조재염 준다 캉테 기술자 나왔습니다.
나와.
몽 코디피 뽀로그 종님 후드마르.
내가 예상한 게 2번인데 이렇게 나올 것 같아.
3번이 잡혔네요,
수비는 어떻게 갈까요?
예.
호로그님이.
1, 2번 바꿀까요?
네.
아, 나 클램프 없는데.
뽀로그님 저 샤크리
아,
아니, 그래서 제가
저거 캐릭이 뭐지?
그러게요. 지금 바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긴데?
그다음에
1, 2번 1, 4, 4, 5번 바꿀게요.
아마 그냥 순서가 바뀌었나 싶기도 합니다.
1, 2번 4, 5번.
많아야 될
샤크리 저거 준 거가 뭐였더라?
아니네요. 이거 그냥 순서가 바뀌었네요.
1, 2번 4, 5번.
예.
네. 똑같습니다. Slashing playmaker. 허재.
저게 아마 이제 순서는 이제 패스 능력치로, 같은 포지션이면 패스 능력치로 이제 구분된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냥 가지 마시고
네.
앞선으로.
그리고
자, 좋습니다.
엊그제 경기에서는 1번이었습니다.
자, 프로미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렇죠.
몰라요.
매치업에서 노아초이님이 빠지고 기술자님
저기 좁아졌고
1번.
들어왔어요. 자,
바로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형님이
네.
자, 8, 7, 6,
시간 말씀해 주시죠.
수비 다 바꿨어요.
5, 4, 3, 2,
네.
나이스 비.
전 맞췄습니다.
이쪽입니다. 네. 짧은 되셨죠?
네. 네.
네, 오케이. 자, 볼까요? 자, 조제님, 기술자님 탑에.
네.
시작부터?
잡았다. 컷.
지금 공 잡았죠? 다시 떨어뜨리고.
8초.
기술자님 시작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야, 이거죠.
시작부터 이거는, 이걸,
스피드 차이가 아무래도 많이 나다 보니까
아,
야,
제가 봤을 때
진짜 짜증나네.
기술자님 이거죠.
기술자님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기술자님
형님
그렇죠.
기술자님 나올 거 전혀 예측 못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오, 씨.
기가 막히네요.
저한테 바꾸니까 들어가세요 바로.
진짜 제가 오늘 이거 경기 복습하면서 계속 감탄했습니다.
아, 야, 역시 뽀로그.
저렇게 잘 쏘나? Pick and pop.
오우, 야.
돌파. 지금 수비 전혀 안 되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비.
오, 됐다. 수비 됐어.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오히려 한번 페이크를 넣은 게 안 좋은 시도가 됐네요.
주성님 들어가세요.
좋았고요. 지금 슛각이었는데 아쉽습니다.
형님 다시 마무리.
참았고, 지금
멀었는데 미들슛 성공합니다.
됐네요. 지금 종욱님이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던 게 일부러 그러셨나?
제가 봤을 때는 alley-oop을 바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나이스.
네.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
자, 좋아요.
아무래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선수들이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습니다.
송이 올라가서 받으세요.
방금 같은 것도 슛각이었는데 저걸 놓치실 분이 아니시거든요.
자, 4대2.
사실 코디피님.
저는 이제 뭐 시간이나 이런 캐스팅 위주로 하고 양팀 두 분이서 이제 해설 좀 해주시면 돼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네, 지금 턴오버 나왔고요.
턴오버 나왔고요.
스티치게.
네.
어우, 4대4.
네, 지금 속공 좋습니다.
이거 몽님 올라가서 저 주세요.
쉽게, 예, 쉽게, 쉽게 먹었어.
저 하이 잡고 들어갈 때.
올라가서. 네.
코트가 꽤 밝아서 눈이 좀 아프긴 하네요.
예, 그렇네요. 아, 뽀로그님 컷 들어왔어, 컷 들어왔어.
지금도 잡았고,
오, 그냥 흘렸어.
아니 지금은 이걸 왜 못 잡았죠? <laughs>
그냥 흘렸어.
괜찮아, 괜찮아.
네, 좀 아쉬웠고요.
저희 수비 잘 되고 있어요.
이게 근데 이제 게임 시작 부분이니까 좀 아직 괜찮아요.
거기서 네.
저기서 말했던 앞서서 말했던 이제 이지선다를 지금 시도를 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호그와트.
네. 지금 게임 시작하면서 조웅님이 포스트 관련된 배지 주지 않았다고 아쉬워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네, 목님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아, 그렇군요.
과연 어떻게 될지.
소리를 좀 키워놔요.
자,
시간 한 번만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좋다. 잡았다. 컷.
네.
3, 9, 8, 7, 6.
9, 8, 7, 6. 네, 여기 있습니다. 오,
아, 지금 미들슛 좋았고요.
붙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모습.
기술자님이 좀 주도적으로 푸네요.
네, 지금 저번에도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왼쪽 코너가 백코트가 조금 느리더라고요. 프로미 쪽에서.
아, 죄송, 죄송.
까비요?
아, 나.
어우, 양팀 수비. 짤표님 지금 시간이 안 맞으세요?
아,
비디오 싱크가 안 맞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동점이에요. 천천히 가시죠.
네네.
착하게.
시간 좀, 예.
많이 안 맞아요?
컴퓨터로 하시면 조금 잘 맞긴 한데
컴퓨터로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아니요, 제가 지금 컴퓨터 없어서 아이패드로 이제 하고 있는데, 예.
아,
몽님 줄게요.
핸드폰으로 보면
한 번만.
네.
핸드폰으로 하면 좀 빠르려나?
다시 막 새로 고침되고 그렇더라고요.
네, 6대4. 캉테님과 기술자님 위주로 공격을 풀고 있어요.
네.
코디피님.
네, 지금 또 포스터.
포스트.
아, 1대 할게요. 1대 할게요.
자, 뽀로그 밖으로 빠져나오고, 45도 비었다.
아, 좋았죠.
나 죄송해요.
아, 근데
나이스.
나이스 리.
아깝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아,
아, 아쉽습니다.
길주가 이럴 때 조금 슛이 아쉽죠.
빨리 나버렸어요. 죄송, 죄송.
괜찮아, 괜찮아. 가게, 가게.
자, 6대4.
인바운드. 지금 호그와트는 벌써 full court press 하고 있고요.
네.
자, 계속 top에서 기술자님이 풀어주고, 준다님 코너.
기드백. 준다님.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어우, 방금 out of bound 될 것 같아가지고 조제님이 눌렀네요.
아, 지금 아쉽네요. 사실 엊그제 경기에서 하나 지적됐던 부분이 준다님 쪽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이 안 나왔다는 게 아쉽다는, 예, 완용님 해설이 있었는데, 네, 오늘은 좀 적극적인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예.
아,
야, 이거는 <laughs> 막기 힘들어.
궁금합니다.
이거 막기 힘들어요.
와, 이거는 뭐, 예, 이거는 갈고 나왔네요. 이건 작전을.
이거는 정말 막기 힘들 겁니다.
예.
정말.
나이스.
어우, 예.
아, 좋았죠.
방금 컷 좋았어요.
지금 네, 목님과 코디피님의 호흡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보면 컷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네네네, 코디피님 쪽에서 이게 제가 해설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커디는 인셉보다 몸으로 막아야 돼요.
예, 몸으로 비벼야죠.
네네, 몸으로 막는 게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잡았다, 잡았다. 돌파,
시간 없다.
지금 시간 없습니다.
돌파, 돌파.
지금 괜찮을 것 같죠, 이거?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리바운드 잡았고요.
나이스.
기술자
나이스 수비.
리바 잘 잡았네요.
16.
예.
네.
종훈님 컷이요?
나이스.
아, 지금 컷사인 좋았고요.
약간,
아, 좋았어요. 8대8.
호그와트 쪽에서 이제 약간의 이제 수비를 잘 하게 됐죠, 지금. 대처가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뛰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 기술자님을 게임 끝날 때까지 일단 활용을 하긴 할 것 같은데요. 어우, 칸테.
지금 깡패님 또
와, 씨.
지금 또 1대1 나왔죠? 이거 <laughs> big man, 이거 경기 시작 전에 말씀해 주셨던 이제 big man진의 활약이 오늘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확, 어우, 수비 성공.
조심.
캉테.
호두마루님은 반면에 또 막혔고요.
자, 이게 지금, 예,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호그와트는 백코트진이 강하고 프로미는 big man진이 강하기 때문에 잽 스텝 막았고요.
옆에서 안 차는 손질하고.
사실 데이 2 때 호두마루님 경기력이 굉장히 좋지 않았거든요.
시간 없어.
네.
컷, 컷.
지금 4초 남았습니다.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었고요. 이거 해결해 주나요?
잡았어.
Nice.
Shot clock입니다.
오, 네, shot clock 됐네요.
One shot, one shot.
지금 2점 차고요. 16초 남았습니다.
16초입니다. 지금 10대 8.
One shot 하겠죠?
호그와트.
지금 또 이지선 파울 나왔고요.
파울이다. 팀 파울이 아니었나 보네요.
네, 지금 이제 팀 파울 상황입니다.
자, 10대 8. 컷 들어가는 사인이고 코너 비었잖아. 코너 비었어.
자, 지금 좋았죠?
아, 야.
안 들어갔어.
아, 아쉽습니다.
안 들어갔어.
3초.
아, 그러나 요렇게 끝나네요.
뒤에 있어요?
우선 7초. 아직, 네.
이게 <laughs> 왜 비었던, 여기가 왜 비었었죠? <laughs> 잘 줬네요.
지금 방금 순간적으로, 예, 잘못돼가지고.
잘 줬는데 아쉽네요.
쏠게요.
예.
줘주세요.
자, 짤표님 제가 2쿼터 시작하면 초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네.
네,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뭔가 많이 차이가 나지 않으면 어떤 상황 해설 위주로 좀 풀어가셔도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그렇죠.
9, 8, 7, 6,
네.
종이 컷.
5, 4, 3 이 정도입니다.
예.
지금은
네.
일직선으로 캉테님이 수비를 잘해줬고요.
하면서
네.
패스 가는 길목으로 차단을 잘했습니다.
지금 그 뽀로그님이 오른쪽이나 왼쪽에서 이제 코너에서 컷 사인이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캉테,
아, 놓치자.
지금은 손만 대면 되죠?
막았다.
빅맨과 1대1
아, 이거.
지금 수비 소통이 잘 안 됐습니다.
예, 방금
조제님이 빨리 올라가고 이제 가운데를 채워주면서 다시 원상대로 리커버리를 했어야 됐는데 지금 염님, 네, 좋았습니다.
리턴이 좋았죠. 그리고 예, 염님 오랜만에 잡았는데,
지금 픽 걸어주고요.
예.
지금 45도 바로 주었으면, 아, 지금 좋았죠?
아, 11% 커버인데 안 들어갔고요.
조제님이 데이2 경기에서도 제가 느꼈던 게 있는 게 이게 패스 타이밍이 한 박자 정도 더 빨랐으면 오픈이 나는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들어가세요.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 존나 좋네.
예, 지금 롤
저거에 안 말리면 돼요.
일단 L2 좀 잡고 있을게요.
들어가는 건
네.
그냥 마일리지 써는다고 생각하시고.
파울 됐고요.
네, inbound.
11대 10. 야, 확실히, 예.
지금 또 2대 하고요.
나이스.
Good shot.
아, 좋았습니다.
좋아요. 수비 하나 더.
자, 13대 10. 한 명 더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잘 왔고요.
네, 한번 보고.
자, 강태님 1대1.
지금 또 지금 공간 많습니다.
호드님 파울 많이 써도
네, 캉테님과 호두마루님, 저희 영혼의 1대1.
방금은 슛각을 가져갔어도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네. 어우, 야, 시간 다 잡아먹었어요.
지금 이제 됐거든요?
시간 다 잡아먹었어. 다 잡아먹었는데.
수비를,
해결을 하나?
오, 들어갔어.
아,
잘하시는, 네.
호드님 스크린.
자, 어쨌든 결국 넣었습니다.
역시 캉테님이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다 경험을 해봤거든요. 아, 지금은, 아, 좋았죠.
마무리, 마무리, 미스매치.
이거 미스매치거든요?
자신있게 하세요.
아, 아쉽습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아, 아쉽네요, 이번 거는.
컷.
지금 또 조심해야 됩니다.
수비됐고, 커트락, 컷사인, 컷사인.
컷 가죠?
아이고, 이거 처리해줘야
아,
아, 아쉽게 됐습니다.
돼. 미스매치인데.
자, 1.9초. 와, 12대 13.
지금 인바운드 잘해줘야죠.
쳐주세요.
야, 점수 안 나요, 점수 안 나요.
슛 좋습니다.
잡았다.
리바운드 잡아주고요.
리바 잡았다. 자, 목님 오랜만에 잡았고, 뽀로그
님,
나이스.
들어갔다.
아, 게이지가 약간 늦었지만 3점슛 넣어주는 모습이네요.
자, 16대 12. 살짝, 4점 차.
나이스. 괜찮, 괜찮. 스크린.
자, 포스트.
지금 2대2 하고 있고요. 다시 1대1.
아, 이거, 예.
아, 써도 돼. 몇 번.
코너.
아, 잘 빼줬습니다. 지금은 슛각이었는데
박스 없다. 천천히.
안 들어갔고요.
모든 스크린.
기술자,
코디피님이 제초님을 확실하게 막고 있네요. 잘 막고 있네요.
예, 지금 코디피님 쪽은, 예, 제초님 쪽은 그냥 제초님 일부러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다른 쪽에서 이제, 네네.
지금 이거 1대1 가능하죠? 지금? 아, 조금 잘못 빼준 것 같습니다.
자,
네, 위험한 패스였는데, 네, 잘리진 않았고.
또 커트라고.
이건 해결해야죠.
와, 잡빙 될 뻔했는데, 오, 공리.
호두마루님 오늘 공격 리바운드 잡아주면서 지금 완전히
네.
나이스.
놓쳤는데
나이스.
와우.
종우님 이거 빼실 때
침착하게 잘해주네요, 코디피님.
이게 지금 공리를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완전히 빈 거 아니면 컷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저요, 저?
제가 받으러, 네,
잡았거든요. 지금 호그와트가.
네, 맞습니다.
받으러 내려갈게요.
어.
수비 리바운드에 대한 조금 집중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프로미.
네, 지금 팀박스 쳐야 돼, 팀박스.
네.
지금 또 1대1 하고 있죠?
없어, 없어, 없어.
자, 들어오고요.
체력 없어.
캉테님 1대1.
집요하게 1대1 하네요. 집요하게 1대1.
그러게요.
없어요.
박스 잡나요?
X.
잡았다.
아, 했어, 됐어.
써야지.
지금
나이스.
아, 안 쌌네요.
슛이었는데, 네, 아쉽습니다.
아, 이게
지금 다시 1대1. 아,
자기.
자, 기술자님 다시 왔어요.
빼주고요.
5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포스트 스핀 마무리 깔끔합니다.
됐다, 됐다. 이게 지금 프로미 입장에서는 확실히 그 죽은 볼 처리할 땐 이 포스트 가는 게 좋긴 좋을 것 같고, 지금 스크린 계속 노리네요.
오케이, 텐션 다운.
그쵸. 죽은 볼 처리할 때, 저런 아키만한 게 없어요.
바로 가요.
네,
사실.
아니.
좋아요. 자, 목님
든든하죠.
좋습니다. 수비 가능한가요?
5초,
지금 또 커디
3초
샷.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하고요.
오, 약간 위험했지만 됐고, 염님 덩 가나요?
님 해결하겠죠?
외곽.
참았다. 왼쪽 코너.
오케이.
잘 뺐고요.
아쉽습니다.
자,
지금은
됐어, 됐어. 나이스.
와, 이게 파울이라고?
아, 파울.
씨.
자, 18대 14.
어디 이거 빠지지 말고 그냥 롤 하세요.
자, 18대 14.
계속. 빠져봤자 각 안 나와 우리.
수비. 아, 수비 타이트해요, 진짜.
인바운드 잡아주고요.
자기 것만 막아요.
지금 또 빅 맨한테 공 집어 넣어주겠죠?
그쵸.
자기 거.
3초? 아, 지금 의자 빼기 하려고
아, 또
아,
그랬는데.
네, 의자 빼기로 또 됩니다.
파울을 할 수밖에, <laughs>
이거 그냥 줄 것 같은데요?
네.
파울을 할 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네, 그냥 네, 파울 너무 많이 안 써도 돼요. 네.
이거 자유투 좀 약하잖아.
파울 파울 관리하세요.
이거 파울 관리를.
자, 15, 16.
아, 진짜 개짜증나, 저거, 씨.
자, 조홍님이 지금 포스트 관련해서 지금 클램프도 좀 안 주셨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세요. 왼쪽으로 스크린
네, 어렵죠.
예, 지금 클램프도 잘 안 주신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가세요.
자, 롤 들어가고요. 아, 롤 안 들어갔네요.
보통 post move lockdown이나 움직이는 트럭을 찍어줘야 되는데
슛 미들. 아, 종우님 들어가요.
시간 얼마 없어요.
지금 아쉽습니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5초 남았고요.
네.
옆에 마무리. 샷.
오!
아, 수비 좋았죠.
저거 블락이네요.
야, 이거를 block했어.
너.
Running block으로.
0.8초 어떻게 해결할까요?
준다님 좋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거밖에 없어요.
어?
이거를 참
아,
안 들어왔어.
아, 이거 리바운드 됐나 보다.
빠졌어요. 예.
이건 너무 아쉽겠다.
림 맞았어.
천천히 갔으면
원샷 수비야?
네.
좋겠습니다.
원샷 수비?
네.
자, one shot이에요, one shot.
코너에서 컷 조금 빨리 가줘야 돼.
자, 2쿼터 13초, 12초 정도 남았습니다.
프로메 여기서 동점하고
지금
자기 거 2점 목표.
후반전 가고 싶거든요.
네. 캉테님 3초?
봐요. 노파울.
동점 가고 싶어요.
아, 이거 캉테님 너무 간봤다.
아, 지금
자, 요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기
16대 18, 18대 16.
이따가 오면 그냥 캉테님 다 오니까 좋은 오른쪽 코너 그냥 준비하세요.
프로미가 2점 뒤집니다.
오늘 호두마루님이 캉테님을 수비를 할 때는 약간 외곽슛은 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종님 이거, 아, 종님 말고 몽생님 이거 왼쪽으로 top 쪽으로 스크린 거세요.
그래서 캉테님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미들슛이나 3점 슛을 스텝 백을 했을 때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진이 지금 오른쪽 빠져 있으니까. 처음에 쓰는 척 하다가 포지션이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그 캉테님이 저번에도 그렇고 포스트 스텝 백에서 공간 났을 때 3점을 안 쏘더라고요.
네.
그냥 들어가는 각만 계속 보고 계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종님 컷.
네네네, 맞습니다.
컷 들어갔고요.
종우님 컷이죠?
아,
아, 지금
아, 그러나 잡았어.
나이스.
캉테님이
아, 자, 놓쳤고요.
아, 그러나 또 잡았고요.
잘 끊어요.
속공
속공 마무리해야죠.
나이스.
블락.
아, 아쉽습니다. 지금 호두마루님
아쉽네요.
누구 볼인가요? 아, 프로미.
수비 좋았고요.
두 팀 다 수비가 너무 좋네요.
종우님 보고 다
그러니까 지금 3쿼터 시작했는데 18대 16. 아우.
캉테님이 종욱님에 대한 컷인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완전히 미스였는데 아쉽습니다.
45도.
훅 shot.
훅 shot 들어가야죠, 이거는.
아, 성공하죠.
이거 하려고 기술자님 부른 거예요. 이거 하려고.
네.
저 한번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동점이네요.
보세요.
네, 동점 18대 18.
지금 목님 iso를 가는 것 같죠?
적당 나올 것 같아요. 보고. 야, 대박.
자, 목리 아이솔. 과연? 과연? 준다님이랑
지금 뚫렸습니다.
45도. 컷 들어가고, give and go. 빠지고.
지금 로테이션 잘 돌았고요.
Nice.
Nice.
아, middle 잘 안 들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일반적인 give and go로는 양팀 수준상 이렇게 하기가 어렵죠.
이거 제가 잡으면은 없이 갈게요.
성공시키기가 어렵고, 이제 펀님 말씀하신 대로
맞습니다.
들어왔다.
지금 호그와트가 잘하는 그 중앙에서 그런 2점 미들슛이나 좀 더
네, 그쵸.
혼자 먹으세요.
백코트에서 3점을 노리는 이런 걸 좀 더 많이 시도를 해야 돼요.
자, 말씀 와중에 프로미가 역전했어요.
들어가자.
20대 18. 호두마르?
Good shot.
아, 이건 좋지. 예, 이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에 안 치우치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호그와트가 이기는 경기에서 목님은 rim attack을 굉장히 잘해주셨거든요.
저기 오른쪽 코너 그럼 가는 거 됐거든요.
오케이.
픽을 좀 중앙 쪽에서.
지금 조제님 또 좋습니다.
오랜만에 슈팅 파울.
And one 노릴 수 있었는데,
조제님, 이게 이번에 넣으면 첫 득점일 정도로 지금 프로미가 big man들 위주로 풀어가고 있어요.
네. 조제님은 어떻게 보면 전반은 버렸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힘을 아껴두고 있는 건가요?
포스트 마무리 몽님.
네네. <laughs>
네.
아래.
지금 목님이 또 볼 운반하는 모습이고요.
들어갈 때 주세요.
컷 들어가고,
좋습니다. 지금 또 이지선다 가죠?
예, 그죠. 뽀로그님 끝까지 붙어야 돼요.
지금 big man 없습니다. Big man.
Middle에서도 fadeaway 쏜단 말이죠.
저거는 이제 일부러 끄는 느낌이죠.
예, fadeaway까지 쓰기 때문에
지금 로테이션 돌면 센터랑 가드랑 match-up이거든요.
몽님 컷.
컷 들어갔다.
Nice.
앞에요?
좋습니다.
예. 컨테님이 그 코너 줄까봐 막 들어가지 못했어요.
네, 맞습니다. 움직이지 못했죠.
자, 기술자
나파요?
파울 이거 종우님 지금 좀 아껴야 돼요.
아, 종우님은 안 돼요. 종우님은 안 돼요.
조웅님 3파울.
이거 흥분 안 하셔도 돼요.
조웅님 긁고 싶을 거예요, 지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많이 긁고 싶을 거예요.
예.
아, 씨, 개 짜증나.
지금 보이죠? 캐릭터에서.
조웅님이 지금 보니까 지금 약간 신경이 쓰이나 본데 그냥 예, 평상심 유지하고 해야 돼요.
마무리 훌륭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사실 양팀 다 머리 싸움 해가지고 머리 싸움이 그냥 기술자님 쪽이 살짝 이긴 거지 그렇다고 게임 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인 컷.
네.
그렇죠.
컷 들어가고,
지금도 잘 막아주는 모습. 로테이션 잘 돌았죠?
자, 한 명, 예, 한 명 돌고, 컨테임 좋았어요.
좋습니다. 지금 좋았습니다.
어우, 로테 수비 너무 좋았다 지금.
끝까지 가야죠. 수비 끝까지 가야죠.
1
아, 잘 뺐다.
수비 성공.
지금 아니, on-ball steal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수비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아, 다시 스틸.
조제님 쪽.
오른쪽 코너. 24대 22.
지금 수비 해줘야죠. 끝까지, 끝까지 붙어줘야죠. 지금 코너.
잘 붙었고요. 잘
끝까지 붙어줘.
어디가 지금
붙었고요.
지금
와, 지금 수비 집중력 장난 아니야.
수비를
와, 씨. 코너?
뛰었고요.
Good shot.
하는데
아, 진짜 대단하다, 양팀. 25대 24?
양팀 신경전이 대단하네요.
네, 25대 24.
이게 슛 fake에 속아버리면 무조건 오픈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뛰어야 됩니다. 염님 좋았습니다.
염님, 아, 그죠. 이분은 어지간하면 네모 누르거든요.
아, 나파요?
파울 얻어주네요. 2분 안쪽이라 팀 파울 상황입니다.
25대 25, 동점, 역전, 26대 25.
2구 역전입니다.
멍님 저 투입 한 번만.
굉장히 저득점 양상이죠.
네, 지금 진짜 양 팀이 너무 타이트해요, 지금.
지금 또 캉테님이 수비
네.
준비,
있어요.
일종의 불러낸 건데, 과연?
와.
아, 아쉽네요.
아, 또 걸렸어요.
자, 여기.
26대 25.
수비 지금 천천히 해야 됩니다.
아이소 따야겠다.
자, 기술자 타임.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또 파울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파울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이게 지금, 야, 기술자님이 이거 전문이거든요.
이 바꿔 나 4개여서 안 되겠다 이거.
이거 1년 내내 이거 했어요, 이분.
바꿔놨어요?
이거는 네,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네요.
네.
4번 수비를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포스트 그거 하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하던 그냥.
지금 파울 트러블 걸리서 한 번만 더 하면 파울
네.
가운데로 갑시다.
트러블이거든요.
네, 이거 뭐 후보 선수가 있는 게
옵션일 뿐이지 너무.
네.
아니니까.
지금 대부분의 프로암 big man user가 기술자님 저거 오면 저거 못 막아요.
네, 맞습니다.
안에 못 들어오게 해야 되지. 일단 들어오면 못 막거든요.
나이스.
잘해줍니다.
네, 이거는 뭐,
일단
선택 잘했네요.
네.
바짝 따라가고 있습니다.
야, 저기 수비 잘하는 사람 없어요.
자, 이제 호두마루님이 잡았네.
지금 점 수비, 지금 팀 파울 상황인데
파예요. 안돼 안돼. 집중 집중. 괜찮아요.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점수 거의 똑같아서 천천히 가시죠.
이게 지금 3점 라인 바깥에서부터 포스트 자세를 잡고 오는 거를 굳이 뺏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하나 찍을 수도 있어요. 그린인데 95면.
이제 3점 슛 빼고는 굉장히 무의미합니다.
그렇죠.
지금 프로미 쪽에서도 어떻게 보면 3점 슛 라인 바깥에서부터
이런 거 실수 없이 조심.
원투.
포스트를 잡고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시간만 끌어줘도 충분하죠.
네.
시간만 끌어줘도.
나이스.
어우, 오랜만에.
아, 방금은 수비가 안
안 잡아줍니다.
들어가요.
이랬던 건가요? 이거는 점프를 왜 안 했었죠?
왼쪽 코너.
네.
나이스.
자, 30대 29, 프로미 1점 차 리드.
가요.
자, 캉테님과 이제 조웅님이 1대1입니다. 야, 씨.
지금 트러블이다 보니까 종욱님 쪽으로 공격을 하는 것 같죠?
아,
막았다.
지금 겨우
살았어요.
파울
자, 과연 호두마루님은 막을 수 있을까요?
잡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안 됩니다.
아, 이거는 너무, 너무 좋은데요?
대처가 참 좋았어요.
네.
이건
막을 수가 있는 그런 배지가 설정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못 막아요. 지금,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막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배지뿐만이 아니라 캐릭 자체가 지금 대부분 다 2m 4나 2m 6 정도 빅 맨으로
프로미 수비 좋습니다.
이게 잘 안 될 겁니다.
샷.
지금
안 들어왔다.
아, 아쉽네요.
오픈 찬스라고 봤거든요, 저는.
많이 들어오네.
11초.
조금
오픈
원샷.
아쉽습니다.
찬스였죠.
자,
네, 원샷 상황이고요.
아.
7초.
제가 봤을 때는 기술자님 또 넣을 것 같고요.
3초. 시간 너무, 너무 끝났는데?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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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뻔히 보이는
따라와.
네, 이건 좀 아쉬운 선택이었죠.
컷이었네요. 이거 좀 아쉬웠어요.
네, 너무 아쉬운 판단이었습니다.
스페인
자, 29대 32.
지금 프레스? 호그와트는 프레스 계속 하고 있고요.
자, 침착하게 해야 돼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컷 조심.
스크린.
지금 기술자님 스크린 걸고 좋았습니다.
오! 순간적으로 한 번의 스크린으로.
지금 기술자님이 안으로 들어가는 모션을 보여줬기 때문에
네.
오른쪽 링크.
안쪽에서 지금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기술자님 막아야 되거든요. 조제님이
샷.
아, 안 들어가요.
나이스. 잡고 있습니다.
패스.
오늘 조제 선수가 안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바로 이렇게 3점으로 해결하는 모습 너무 좋네요.
아, 씨발.
방금 스크린으로 딱,
코디피님 그런 상황에 저 비거든요. 빨리 주시면 될 것
네,
예,
같아요.
top을 많이.
스크린으로 딱 한 번에
아, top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3점각을 만들었어요.
네, 기회를 창출하시고
아, 너무 좋았어요.
망설이지 않네요.
자, 35대 29.
지금 왼쪽 코너에서 해지 많이 오거든요.
뽀로고님 쪽. 예.
네.
자, 기술자님과,
지금 또 1대1입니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공 잡았고요.
멈췄고, 멈춰.
빼줍니다. 5초 남았고요.
top 하지 마세요, top.
시간이 얼마 없어요.
오우, 야.
패스.
그렇죠?
이거는 그냥 던졌는데, 사실 shot clock 해가지고 속공 안 줘도 되긴 되는데.
지금 고의 파울.
예. 35대 29.
지금 고의 파울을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하네요. 왜냐면 백코트가 전체적으로 다 빨랐거든요, 프로미가.
오른쪽 링크예요. 완전 쳐져 있어요.
자, 강태님 불렀고요.
지금 조제님 쪽에서 로테이션 빨리 돌아야 됩니다. 느리고 있어요, 지금.
수비 좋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시간 이제 한 7초?
지금 호그와트 공격은
좁혀
아, 씨발, 왜 저거.
아, 안 된다.
뭔가 정돈이 안 된 느낌이죠.
아, 지금 프로미
네.
리바운드 좋습니다.
아, 애매하게 당하는데?
수비 디펜스 조직력 너무 좋네요.
이상한 거 같아. 오른쪽, 들어가요.
강태님. 자, 다시 1대1.
강태님.
4파울입니다.
야, 씨.
이용하고 있죠.
강태님, 오우, 패스하지.
좋습니다.
패스하지.
나이스.
하나 비어요?
마무리. 천천히.
보로고님이 수비할 때 도움 수비를 굉장히 많이 오는 스타일이라
나.
네.
보로고님 쪽에서 슛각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 점을 이용해야겠죠?
보로고님이 도움 수비 참 많이 오는 스타일이죠.
네, 맞습니다.
자, 35대 29.
6개. 저 캐서 한번 봐주세요, 보고.
네.
지금
아, 좀 힘들어.
시간 안 나, 계속 안 나.
템포를 좀 올려야 되거든요. 빨리.
지금, 예, 지금,
시간 없어요, 시간.
드리블 할 그 시간이 아니에요. 간결간결하게 해야 돼요.
이거 그냥 아이소 위주로 가요.
아, 목님.
잘
아니,
네, 하던 대로 가요.
해결했고요.
괜히 시간만 너무 오래 걸리고
지금은.
지금 호그와트 쪽에서는 아이소 요청하고 있는데 조제님이 아무래도
하던 대로 해.
수비 하나.
대인 수비가 저는 조금 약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제님 쪽 45도에서 목님이 1대1을 하는 게 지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좀 긁어도 돼.
네, 35대 31, 4점 차.
또 1대1 가져가고 있죠.
나이스, 막았다.
그렇죠. 하프 스텝.
스텝.
8초.
조진님, 5초. 아, 6초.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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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부터.
이제 슛, 코디피님 뚫고
야, 이거 넣었어. 야,
잘 마무리했네요.
조제님이 마무리해줬습니다.
진짜 잘 막았다. 저 코디피님 뚫고 그냥 앞에서 대놓고 넣는데, 썼는데 이게 들어갔어요. 자, 6점 차.
목님 돌았고요.
아.
아, 스위치 완벽하고요.
종우님
이럴 때일수록
포스트 스핀 마무리.
Good shot.
아, 인티 터졌나봐요.
에이스인 브로고님이 뭔가 더 해결해줬으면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자, 37대 31.
아쉽네요.
어우,
포스트 잡았습니다.
기술자님 포스트
남았어요.
지금 공 잡고요.
잡았다.
보여. 시간 없어요.
아,
좀 잡았습니다.
해결해야 돼요.
잡았다.
공격 잡았고요.
야, 이걸 잡았군요.
지금 굳이 빨리 할 필요가 없는데
아! <laughs>
할 수 있으면 마무리.
마무리다.
아, 이거 허브
안
수비
아, 아쉬운
들어갔고요.
아, 왜
자,
선택이죠.
호불 밟았어. 아, 덩크하려고.
37대 31.
빨리 갈 필요 없죠.
아.
천천히 하면 됩니다. 팀파울 상황입니다.
네, 이제 지금 프롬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입니다. 종옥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최악의 선택일까요?
첫 경기라
파울 5개, <laughs> 팀 파울까지 얻어냈고.
네. 지금 완전 최악의 선택이죠.
오, 또 점핑
스위치.
좋습니다.
백 한 번으로 뚫었는데 안 들어갔어. 수비 성공.
빠르게 가봐.
아, 이거 아쉽죠?
지금 왼쪽 코너 또 비어 있었는데 조제님 혼자서
나이스 4.
호그와트 빨리 하면 좋아요. 빨리 하면 좋아요.
해결하는 모습.
슈팅 파울. 슈팅 파울. 호그와트 입장에서 가장 베스트죠. 슈팅 파울.
네, 지금 이제 양 팀 다 팀파울 상황입니다.
와, 스틱 땡겼는데 그게 바로 저
아직 시간이 있어요. 아직
아직 시간
턴이야.
시간이 있어요.
충분해요. 이거 다 넣으면
호그와트는.
나이스.
네, 시간 있습니다.
나이스. 압박하시.
충분해요. 4점 차이기 때문에
4점입니다.
힘파예요.
1분 20초 남았어요.
압박 안 해도 돼요. 시간은 돼.
시간 충분해요.
힘파예요. 이거 파울.
강태님 또 아이솔 가져가고요.
팀 파울.
왜냐하면 이제 좀 있으면 내보낼 수 있거든요.
자, 팀 파울 상황. 잽 스텝, step back.
방금 같은 경우도 백 스텝 한 다음에 3점 가져가는 것도
아우.
아,
아!
파울아웃 당했어.
아, 이렇게 됐나요?
경기 어떻게 경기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네요.
경기 계속 봐야죠.
And one이네. 몇 개야, 그럼? 7개.
지금 이러면은 존디도 하지 못하고.
자, 파울아웃.
자, 수비가 어떻게 바뀔까요?
자, 40대 33. 이제는 뭐 뽀로그님이랑 목님이 해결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아, 씨발, 이것도 왜 싸는 거야?
아, 이거를 너무 급하게 날려버린 느낌이죠?
패스가 안 나가네.
예. 자, 7점 차.
많이 벼요? 어딘가 많이 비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딘가 많이 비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자, 프로미는 빨리 할 이유가 없죠.
예.
빨리 할 이유가 없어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예, 빨리 할 이유가 없습니다. 40대 33, 7점 차.
불 켰어요, 불 켰어.
좋습니다.
염님 안 들어갔고요.
아, 아쉽네요.
지금 슛 쏜 다음에 백코트 빨리 해야 됩니다.
네, 빨리 가야죠.
아직 경기 끝난 건 아니거든요. 지금 슛 쏜 다음에 지금 멍하니 기다렸다가 본인이 늦으니까 파울 한 거거든요.
자,
팀 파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5개. 압박, 압박.
지금 이제 호그와트는 이제 기술자님 포스트 대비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거든요.
이거 쪼아야 돼.
파울 유도는 파울 유도고 넘어가야 됩니다.
아, 이거 이렇게,
나이스.
그치?
오,
몰라요?
목님 3점이 터져주네요. 이거 모릅니다.
빅샷이네요, 빅샷.
몰라, 몰라, 몰라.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몰라요.
이게 점수차가 얼마 안 나다 보면 상대편이 파울 해주겠지, 파울 해주겠지 생각하는데
왜 이래.
많이 벼요, 지금.
이거.
많이
코드님 가요, 코드님 가.
파울도 생각해야 됩니다.
비고 있는데.
예.
AI 노려야 돼요.
네.
이거 압박해야 돼요. 더블 팀 뛰어야 돼요.
AI 노려야 돼요. AI 그 빈틈 노려야 됩니다, 지금.
11초고 원샷이거든요. 이거 파울 해야 됩니다, 이제.
파울 해야 되는데.
파울 해야죠.
네, 파울 해야죠.
네.
하나 못 넣길 바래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우, 이게 게임이 이렇게 되나? 자, 40대 38 중요한 자유투.
자유투 1구
이번 게 너무 중요해요. 지금 게 너무 중요합니다.
릴리즈는 별로 맞지 않았는데 약간
들어갔다.
들어가네요.
맞아요.
네, 들어갔네요.
지금 타임 많거든요.
네, 호그와트는 최대한 빠르게 가야 됩니다.
클러치를 어느 분이
아, X인데.
지금 코디님 완전 오픈이었는데.
할까요?
그러게요.
아, 지금 빨리 파울해야 돼요.
자, 3, 3, 4, 스틸, 스틸, 스틸 파울, 스틸 파울.
빨리 파울해야 됩니다.
내려와야죠.
빨리 해야 됩니다.
내려와야죠.
파울해야 돼요. 파울해야 돼요. 파울.
아, 파울 안 하, 네, 아, 이렇게 끝났네요.
그냥 끝내버리네요.
자, 요렇게 1차전이 끝났습니다. 어차피 이제 강종을 안 한 상태로 끝나게 되었네요.
요거 하던 대로 가죠. 너무 지금까지 했던 플레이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